진행. 안녕하세요. 제가 엠씨였습니다. 네. <laughs> 아, 네. 이렇게 연극 은하철도의 밤 재밌게 보셨나요? 네. 어, 감사해요. 대답해 주셔서. <laughs> 네, 이렇게 저희 팀 페어가 오늘 막공을 해서 이렇게 마지막으로 막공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짧게 한번 소감 인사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루소랑 어, 승무원 역할의 신정원입니다. 이 아름다운 극에 함께해서 너무 기쁘고 좋았고 어, 보러 와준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캄파넬라 역할을 맡았던 배우 이소혜입니다. 어, 네. 어, 감사해요. <laughs> 어, 저는 이상하게 이 무대에 밟고 나서 조반니를 보기만 하면 계속 눈물이 나는 거예요. <laughs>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되게 많이 이 친구를 또 조반니를 사랑하게 됐구나, 더 많이. 그래서 이 작품에 조금 더 애정이 생겼던 것 같아요. 작품을 하면서. 어, 네. 그리고 이렇게 매번 자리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각자의 자유와 행복을 찾아서 꼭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봐요, 우리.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잠깐이나마 조반니로 숨쉬었던 배우 손채연이라고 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저도 이 은하철도의 밤 여정이 한 오 개월 정도 했었던 것 같은데 막을 내리니까 뭔가 <laughs> 실감이 아직까지는 잘 안 나는데 그래도 좋은 배우들과 함께 또 좋은 스태프분들 정말 멋진 분들과 함께 이렇게 은하 열차, 은하 여행을 잘 마무리한 것 같아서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 은하 여행이 잘 마무리될 수 있었던 건 여기 지금 객석에 자리해주신 모든 분들 덕분입니다. 정말 정말 감사하고 저희는 또 다른 세상에서 뵐 수 있기를 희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자넬리 역할을 맡았던 전진입니다. 오, 약간 얘기하려고 그러니까.
뭐야?
<laughs> 어, 갑자기. <laughs> 어.
울지 마!
어, 어, 일단 어, 객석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되게 뭔가 아쉬움이 좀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어, <laughs> 어, 어, 다들 어, 모든 스태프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어, 다음에 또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선생님 그리고 학자, 어른 역할을 겸했던 배우 이지인이라고 합니다. 먼저 저희와 함께 이렇게 오랫동안 은하, 은하 여행을 같이 함께 해주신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사실 저희가 우리 배우들만 나와서 이렇게 여러분들의 박수를 받고 있지만 무대 뒤에서 그리고 무대 앞쪽에서 정말 함께 고생해주신 스태프 여러분이 많이 계시거든요. 저희가 받고 있는 이 박수는 이 모든 스태프님들에게 같이 전해지는 박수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스태프 여러분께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이 작품을 준비하면서 좀 다사다난했었어요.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연습 기간에는 발목을 다쳤었고 <laughs> 그래서 하차를 해야 되나 싶기도 했고 사실 첫 공연 전날에 교통사고도 당했었어요. 그래서 캐스팅 변경도 <laughs> 저 때문에 되기도 했고 사실 가장 힘들었던 건 제가 이번 주에 너무 사랑하는 저희 할머니를 하늘나라로 보내드렸거든요. <laughs> 그래서 좀 개인적으로는 되게 힘든 일이 많았는데 저희 팀원들이 이렇게 위로해주고 같이 사랑으로 함께 해주지 않았다면 제가 이 자리에 없었을 것 같아서 <laughs> 다시 한번 모든 팀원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그리고 관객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바-, 받은 박수는, 어, 하늘에 계신 저희 할머니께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이거 엔딩을 어떻게 해야 <laughs> 아니에요. 네, 그래서 네. 아유, 작품이 좀 이렇게 축축하다 보니까 저희도 이제 마무리 인사가 조금 축축해졌었는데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저희가 그래도 엔딩은 조금 밝게 마무리하고 싶어서 저희가 공연 전마다 하는 파이팅 콜을 한번 여기서 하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laughs> 저희가 노래를 부르는데요. <laughs> 한번 들어주시고 칙칙폭폭 뿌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뿌뿌. 뿌뿌입니다.
칙칙폭폭 뿌뿌 가볼게요. 시, 시, 시작.
시, 시작. 비 내리는 은하선 은하열차에 칙칙폭폭 뿌뿌. 감사합니다.